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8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84페이지입니다. 564페이지 열왕기하 4장 8절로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제가 열왕기하 4장 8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나님의 엘리사가 그 방에 들어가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 집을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우리를 구할 것이냐 사령관에게 구할 것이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매 여인이 문에 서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한 해가 지난 이때쯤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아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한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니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은지라. 아멘. 다윗이 지은 시편 16편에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하며 또 물어야 할 두 가지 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였는지, 또 다윗은 주변에 함께 신앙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였는지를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기록하였을까요? 시편 16편 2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또 자신을 복 주실 수 있는 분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또 하나님을 떠나서는 세상 어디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없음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을 위해서는, 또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신앙을 지키고 그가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었던 이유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그와 함께 신앙하는 생활하는 그의 동지들을 어떻게 생각하였을까요? 시편 16편 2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3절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다윗은 시편 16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행복자이시며 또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동료들은 존귀한 자들이고 그들로 인하여서 기쁨의 원천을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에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우리는 존귀한 자로 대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즐거움을 세상의 욕망이나 정욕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웃에게서 기쁨과 즐거움을 찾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우리가 우리와 함께 생활하는 이웃들을 존귀한 자로 생각해야 하는지, 또 어떤 사람이 존귀한 사람인지를 열왕기하 4장을 통하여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4장 8절에 보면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귀한 여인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수넴에 있는 여인은 성경이 귀한 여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불리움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귀한 여인으로 불리우게 되었는지를 함께 찾아볼 것입니다. 먼저 수넴 지역이라고 했으니까 먼저 수넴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면 성경에서 수넴이라는 단어가 언제 나타났는가 보니까 열왕기상 28장 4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사울 왕의 마지막 전쟁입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격전을 치르게 되어진 장소가 블레셋이 진친 곳이 바로 이 수넴이었고 또 이스라엘의 사울이 진친 곳이 길보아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블레셋이 진을 칠 장소였다라고 하면 이 수넴은 여러 길목 중에서 또 매우 중요하고 전략적으로도 요충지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엘리사가 이 수넴 지역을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수넴 지역이 여러 교통의 중심지이고 요충지였기 때문에 이 엘리사는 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여러 곳을 갈멜산에서 또 사마리아에서 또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말씀을 증거하였기 때문에 이동하는 통로에 이 수넴 지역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수넴 지역을 여러 차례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넴 지역에 사는 한 여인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오늘 이 엘리사를 극진하게 대접하고 그의 필요한 것들을 공개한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은 어떠한 상황이 있었기에 이 엘리사를 이렇게 극진히 대접을 하였을까요? 먼저 이 여인의 상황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즉 이 수넴 여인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남편과 자신도 나이 많은 상황에 이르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자식이 없는 여인이 당하는 고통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상 1장 10절에서 잘 알 수 있지 아니합니까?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자식이 없는 여인은 통곡할 만큼의 서러움을 당하였고 또 마음의 괴로움이 심하여서 하나님께 오랫동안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렇게 자식을 많이 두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바알신을 숭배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알은 풍요와 다산의 상징입니다. 더 많은 재물을 얻기 위하여 우상을 숭배한 것이고 더 많은 자식을 얻기 위하여 바알 우상 숭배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수넴 여인도 넉넉한 형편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였던 것처럼 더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는 바알신에게 우상 숭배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자식이 없으니 자식을 많이 낳게 해준다라고 하는 이 바알에게 절하고 또 우상을 숭배해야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엘리사를 발견하고 또 엘리사를 공개하며 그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수넴 여인은 세상의 부유함이나 또 자녀의 많음으로 인하여서 받게 되어질 영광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 중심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 13절입니다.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는 당시 북이스라엘 왕들에게 어떻게 불리웠냐면 아버지여라는 호칭으로 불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들이 자신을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엘리사가 무엇을 부탁하기만 하면 또 명령하기만 하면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막강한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해서 이 수넴 여인에게 혹시 너가 왕에게 구하여야 할 것이나 또 군대 장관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하라. 내가 왕에게 부탁을 할 것이고 사령관에게 부탁하여 다 이루어줘서 내가 나를 공개한 것들 또 나를 배려한 것들을 갚아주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여인에게 내게 재물에 더 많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내가 자녀를 갖기를 원하고 또 세상의 것으로 풍족하기를 원하였다라고 하면 그는 그의 원하는 것을 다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대답한 것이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이 이스라엘 백성인 것으로 만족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선택받은 또 하나님을 믿는 민족임에 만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처럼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더 많은 재물을 바라며 또 많은 자녀들을 원하고 부귀 영화를 원함과 같이 이 시대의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의 좀 더 많은 재물들과 또 높은 지위와 또 자녀의 잘됨을 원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수넴 여인이 그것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더 중요한 신앙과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위한다라고 하면 이 세상의 부유함과 또 자식의 욕심마저도 전혀 꺼리낌이 없게 되어짐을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신앙 중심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9절에 보면 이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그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 여인이 귀한 여인이라고 불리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 같이 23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열왕기하 4장 23절입니다. 시작. 그 남편이 이르되 초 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사실 이 여인에게 자식이 없었는데 이 자신의 사환이었던 게하시가 이 여인에게 자식이 없음을 고하였기 때문에 이 엘리사에게 그에게 자녀가 있을 것을 예언하였고 1년이 지나자 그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얼마쯤 자라서 이제 추수할 때에 아버지가 추수마당에 있을 때에 나아갔는데 아버지 앞에 가니까 두통이 너무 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에게 내 머리가 아프다, 내 머리가 아프다 라고 아픔을 통증을 호소하니까 사환에게 어서 이 수넴 여인에게 데리고 가라 라고 하였는데 이 어머니 품에서 이 아들이 죽고 만 것입니다. 그때에 이 수넴 여인이 남편에게 청하기를 나에게 나귀를 주어서 내가 엘리사에게 다녀오게 허락해 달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대답한 것이 오늘 본문 23절입니다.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여인이 지금까지 초하루만 되어지면 엘리사에게 나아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자였고 안식일이면 엘리사에게 함께 나아가서 예배하는 자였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엘리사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엘리사는 지금 이 수넴 지역에서 50km 정도 떨어져 있는 갈멜산 또는 남쪽으로는 또 사마리아의 궁정에서 주로 거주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였고 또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50km의 거리를 매주일마다 찾아가서 예배드리고 돌아왔으며 또 한 달에 한 번 또 예배드리러 초하루면 다녀왔던 것입니다. 제가 이 중동역을 중심으로 해서 50km가 얼만큼 되어지는가 보았더니 성남이 50km 정도 되어지고 수원역이 50km가 되어지고 안산을 훨씬 넘어가는 지역이 50km였습니다. 이 수넴 여인이 그 당시에 50km를 매주마다 가서 예배를 드리었다라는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고 또 힘겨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그가 이렇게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엘리사에게 찾아간다고 하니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까 평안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평안을 얻어 응답하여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답하며 그가 급하게 엘리사에게 찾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귀한 여인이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 있던 것처럼 하나님 중심의 또 신앙 중심의 생활을 하였던 것, 또 이 두 번째로 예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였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끝으로 이 여인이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 중심으로 또 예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였으면 그의 행하는 일들이 형통하고 잘 되는 길만 있었을까요? 아무런 문제는 없었을까요? 제가 오늘 말씀을 찾아보니까 열왕기하 4장 18절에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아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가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어렵게 얻은 자식이었는데 이 자식이 다 성장하기도 전에 자신의 무릎에서 운명을 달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세상이 다 빼앗긴 것 같고 또 다 잃은 것 같은 절망의 상황이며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여야 할 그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남편에게 평안을 전하며 또 그가 만난 게하시에게 또 엘리사에게 평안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에 낙심하며 절망의 말을 내어놓을 것이 아니라 긍정의 말을, 신앙의 말을 하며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에서 지금 이태원에서 당하고 있는 156명까지 사망자가 늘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겪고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이 우는 자와 함께 울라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서 함께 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회가 그들을 위로하는 사회가 되어야 하는데 일부의 사람들은 또 다른 한 사람들을 공격하고 비난하고 해서 이 사회가 위로의 사회, 또 경건해지는, 또 침묵하는 사회가 아니라 서로를 비난하고 또 서로를 헐뜯는 이러한 방송이, 뉴스가 계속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장 큰 슬픔을 당하는 이때에 우리가 묵묵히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로하는 자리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슬픔을 우리는 당하지 아니하였지만 또 우리가 그보다는 못하겠지만 여러 어려움들과 힘겨운 문제가 닥쳤을 때에 절망적이거나 비관적인 말을 할 것이 아니라 긍정의 말을 하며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신앙의 대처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열왕기하 8장에 보면 이제 주 4장에서 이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끝나다가 5장, 6장, 7장까지 가다가 갑자기 8장에 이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또다시 등장을 합니다. 열왕기하 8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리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이 여인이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이제 이 온 북이스라엘에 큰 기근이 들었는데 자그마치 7년 동안이나 기근이 들었습니다. 이 여인은 그가 살던 집을 떠나서 블레셋에 더불어 사는 이방인의 또 타지의 삶을 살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앙생활로 또 가장 충성된 삶을 사는 성도라 할지라도 이 사회에 또 자연이 주는 재앙 앞에서 또 큰 문제와 아픔을 겪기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재앙도 그칠 것이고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7년 동안의 고통스러운 기간이 있었지만 그 수넴 여인은 그 기간이 지나자마자 다시 이 수넴 지역으로 되돌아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과 힘겨움도 영원할 것 같지만 언젠가 이 슬픔이 그칠 것이고 이 문제가 해결되어질 것이고 또 자연의 재앙도 지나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묵묵히 인내하면서 또 믿음으로 인내로 이겨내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신의 아들을 잃었었습니다. 믿음 생활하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지만 또 자연 재앙으로 인하여서 집을 떠나 객지의 7년 생활을 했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열왕기하 8장 5절에 보면 이 여인이 이제 집에 돌아와 보니까 자신의 집과 자신의 농토들을 이웃들이 다 점거를 하고 그가 재판을 청하고 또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제 그 여인이 수넴 지역으로 돌아왔지만 알거지가 되었고 생각해보니 또 거절지까지도 다 빼앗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열왕기하 8장 5절에 보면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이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으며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엘리사와 또 이 사환인 게하시의 도움으로 왕이 관리를 이 여인에게 덧붙여 보내어서 그 집과 그 다음에 그 농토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7년 동안 이 땅에서 났던 모든 소확물을 다시 다 갚도록 이렇게 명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넴 여인은 7년 동안 농사짓지 아니하고 수고하지 아니하였음에도 7년 동안 자신의 농지에서 난 모든 것을 일시에 다 찾는 이러한 복을 되찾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자녀의 또 아픔을 또 자연의 아픔을 이웃의 배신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지나가게 되어지며 회복되어지고 또 갑절로 갚으시는 하나님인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넴 여인을 통하여서 그가 어떻게 귀한 여인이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으로 사는 여인이어서 귀한 여인으로 불리웠습니다. 그는 예배 중심으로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또 매주일마다 또 매달 초하루마다 하나님의 전을 찾아 예배의 신앙을 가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들이 죽는 아픔들과 또 자연의 재해와 또 이웃의 배신이 있었지만 그는 인내하고 신앙으로 견딤으로 인하여서 갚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또 여러 힘듦이 또 힘겨움이 다가올 것입니다. 신앙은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고 간섭하실 것이며 그 모든 문제를 넘어서시는 또 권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로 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며 저에게 여러분이 또 기쁨의 원천이 되어지고 또 여러분이 저로 인하여서 기쁨을 소유하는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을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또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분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또 다윗은 그와 함께한 또 신앙의 동지들을 존귀한 자로 대하였으며 그들을 통하여서 기쁨을 얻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늘에 속해 있는 모든 권속들 또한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의 행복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작은 교회이고 또 여러 가지 힘겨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서로를 존귀한 자로 대우하며 또 존중히 여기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들을 통하여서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고 나도 저들의 큰 기쁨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찬송.